박현경 기자의 인사이드 America.
네, 이건 미국에서도 학교 폭력 문제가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학교 내 괴롭힘을 이건 미국에서는 bullying이라고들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bullying이 심각한 주 순위를 알아본 조사가 지금 발표가 됐습니다. 그런데 캘리포니아 주가 학교 내 괴롭힘 문제가 가장 심각한 주로 나타났다는 소식이네요. 또 미국에서는 자동차 없이 생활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죠. 이 자동차는 바로 필수다라는 말을 많이들 하고 있는데 운전하기 좋은 도시 그리고 운전하기 나쁜 도시, 이러한 조사 결과도 발표가 됐습니다. 박현경 기자.
네, 안녕하십니까.
이 10대 학생들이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하는 이슈는 뭐 한국, 미국 할 것 없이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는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괴롭힘을 당하고 있습니까?
네, 월렛 허브는 오늘 집단 따돌림이나 괴롭힘 등을 뜻하는 bullying에 관한 이 새로운 조사 결과를 전하면서 10대 청소년 10명 가운데 2명꼴이 괴롭힘을 당한다고 밝혔습니다.
아, 여기도
많네요.
네, 12살에서 18살 사이 학생들의 전체 약 20%가 대면이나 온라인상에서 아니면 그 둘 모두에서 괴롭힘을 경험했다고 전했습니다.
많네요. 어이구, 네.
괴롭힘은 여러 종류를 포함하는데요. 소문 퍼뜨리는 것 비롯해서 신체적 폭력, 물건 파손 등 다양합니다. 그리고 과학기술이 발달하면서 인터넷상에서 익명으로 숨어서 그렇게 괴롭힘을 가하는 새로운 형태까지 생겨난 지 꽤 됐죠.
네.
네. 이런 괴롭힘이요, 피해자들에게 육체적, 정신적, 심리적인 면에 있어서 피해가 되는 것뿐만 아니라 사회 경제학적으로도 이게 끼치는 영향이 크다면서요.
네.
네, 그렇습니다. 심리학협회에 따르면 괴롭힘을 가하거나 또 피해자인 경우, 그게 아니라면 그 둘 다인 경우도 해당할 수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성인이 돼서 빈곤이나 학업 실패, 직장 해고를 경험할 가능성이 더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예. 예.
또 영향을 받은 사람은 범죄를 저지르고 약물, 알코올을 남용할 가능성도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가 하면 학교에서도 왕따로 인해 재정적 타격이 불가피한데요.
예.
연구에 따르면 학교는 이 괴롭힘을 피하기 위해서 집에 머무르는 그런 학생들로 인해서 출석을 기반으로 받는 자금에서 수백만 달러 손실을 입기도 합니다.
아, 이런 가운데 그 월럿 허브는 그 괴롭힘 확산 또 예방 등 몇 가지 기준들을 놓고 조사해서 각 주별로 괴롭힘의 문제가 과연 얼마나 심각한지 알아봤다는데요.
네, 괴롭힘 발생률 비롯해 왕따의 영향과 치료, 또 괴롭힘 방지법 이런 것들 등 20가지 기준을 바탕으로 점수를 매겨서 47개 주, 또 여기에 더해 워싱턴 DC까지 관련 순위를 조사한 겁니다.
네.
50개 주 가운데 이번 조사 대상에서 제외된 주는 미네소타와 오레곤, 또 워싱턴주였습니다. 그렇게 1위부터 48위까지 순위가 나왔는데요.
네.
교내 괴롭힘 문제가 가장 심각한 주 1위, 바로 캘리포니아주였습니다.
네. 캘리포니아주가 어떤 점들에서 나쁜 점수를 받았고 또 괴롭힘이 가장 큰 문제가 된 주가 된 거예요?
우선 이번 조사에 활용된 기준들 가운데 두 가지가 이 캘리포니아주에선 가장 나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예.
하나는 학교에서 몸싸움에 가담한 고등학생 비율이고요.
예.
다른 하나는 괴롭힘으로 인한 학교 무단 결석 비용입니다. 캘리포니아주에서 몸싸움을 벌인 고등학생 비율은 그 비율이 가장 적었던 메인주의 5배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리고 괴롭힘으로 인한 학교 무단 결석 비용은요, 가장 심각한 주 캘리포니아주와 가장 덜한 이 사우스 다코타주 사이 그 차이가 무려 62배나 났습니다.
어마어마하네요.
또 1위는 아니더라도 나쁜 의미의 상위권에 든 기준들이 더 많다는데 이게 어떤 기준들이 있었습니까?
네, 학교 안에서 그 고등학생이 괴롭힘을 당하는 비율, 이 기준에서 캘리포니아주는 전체 3위에 들었고요. 또 학교 정책을 요구하는 주 사이버 괴롭힘 방지법에 있어서도 이런 기준에서도 캘리포니아주는 두 번째로 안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 괴롭힘 방지법 규정 이런 기준도 있었는데 이건 9위였고요.
아하, 예.
그런가 하면 괴롭힘을 당할까 두려워서 학교를 결석한 고등학생 비율은 18위로 역시나 높은 그런 순위에 들었습니다. 온라인상에서 괴롭힘을 당하는 고등학생 비율은 캘리포니아주 29위로 그나마 이건 평균 이하였습니다. 그렇게 캘리포니아주는 미국 47개 주, 여기에 워싱턴 DC까지 여기 이 가운데 교내 괴롭힘 문제가 가장 심각한 주라는 그런 불명예를 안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은 캘리포니아주에 이어서 교내 괴롭힘 문제가 아주 심한 그런 다른 주들 또 그리고 그 괴롭힘이 좀 가장 적은 주 이런 주들은 어떻게 조사가 됐습니까?
네, 캘리포니아주에 이어서 알래스카와 네바다, 뉴저지 그리고 루이지애나 순으로 이제 가장 심각한 2, 3, 4, 5위 이렇게 자리했고요.
심각한. 네.
반면 전국에서 학교 내 괴롭힘 문제가 가장 덜한 곳은 델라웨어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어서는 매사추세츠, 로드아일랜드, 워싱턴 DC 그리고 메인주 순이었습니다.
네, 네. 자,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에서 운전하기 가장 좋은 도시, 가장 나쁜 도시, 이러한 이제 조사 결과도 어제 발표가 됐는데, 먼저 미국인들은 특히나 자동차를 많이 이용하는 편이죠.
네, 이 교통통계국에 따르면 돌아다니는 데 있어서 전체 87%가 자가용을 이용하는 것으로 나타날 만큼 거의 대부분 미국인들이 이동할 때 자동차를 타고 다닙니다.
네.
운전을 하게 되면 보다 개인적으로 편안하게 통근할 수 있는 그런 점도 있긴 하지만 어쩔 때는 번거롭기도 하고 비용도 꽤 많이 드는데요. 우선 미국에서 운전자들은 1년에 평균 373시간 이상을 도로에서 보낸다고 합니다.
네.
373시간은 15일하고도 반나절에 해당합니다.
아, 네. 예.
그리고 교통 정체로 인해 낭비되는 시간, 낭비되는 기름값을 합치면요. 운전자는 한 명당 매년 869불을 지출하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했습니다. 물론 각 주별로 차로 운전하기 좋은 정도는 달라지게 되는데요. 월렛허브는 30가지 주요 지표들을 통해서 미 주요 대도시 100곳의 운전자 친화적 정도를 비교 분석해 그 결과를 전했습니다.
네.
네. 그 LA를 비롯한 캘리포니아주의 다른 대도시들은 점수를 잘 받지 못했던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예상대로 나쁜 점수를 받아들였습니다.
네.
100개 도시들 가운데 운전하기 가장 나쁜 도시 10개, 그러니까 전체 91위부터 100위까지 절반인 5개 도시가 캘리포니아주 도시들이었습니다.
네.
먼저 100위, 그러니까 가장 운전하기 나쁜 도시는 북가주 오클랜드였습니다. 그 다음이 샌프란시스코였고요. LA가 네 번째 나쁜 도시였습니다.
네. 첫 번째인 줄 알았더니 그래도 네 번째네요.
<laughs> 네. 그리고 10번째 나쁜 도시가 북가주 스탁튼이었고요. 90위, 그러니까 나쁜 도시로 했을 때 11위에 해당하는 곳도 캘리포니아주 도시였는데 바로 남가주 샌버나디노였습니다.
네.
근데 어떤 기준에서 지금 이거 캘리포니아 주 도시들이 이렇게 나쁜 평가를 받는 거예요?
우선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가솔린 가격입니다. 네, 요즘 전기차 타면서 가솔린 가격 신경 쓰지 않는 분들도 늘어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가솔린 넣어야 하는 운전자들이 많은데요.
아, 많죠. 네.
캘리포니아주의 평균 가솔린 가격이 비싼 거 워낙 유명한데 전국에서 가장 비싼 도시 7개가 모두 캘리포니아주로 꽉 그 리스트를 채웠습니다.
음,
네.
평균 가솔린 가격이 가장 저렴한 도시 5곳은 텍사스와 루이지애나주 도시였는데요. 이렇게 가장 비싼 LA와 가장 싼 텍사스주의 코퍼스 크리스티는 2배 차이가 났습니다.
와, 네. 자, 그러면은 뭐 우리가 많이 이해합니다. 비싼 가솔린 가격은. 그러면 그 외에 또 다른 어떤 점들이 캘리포니아주에서 운전하기 힘든 그런 부분이 있는 거예요?
또 하나는 자동차 절도입니다.
절도요.
네, 며칠 전에도 사실 이 시간에 캘리포니아주 자동차 절도 늘어난다고
네. 예.
그랬어요. 예, 예.
전해드렸었는데요. 오클랜드는 전국에서 자동차 절도 비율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고요.
예.
자동차 절도 비율이 가장 적은 애리조나주의 길버트와는 27배 차이가 났습니다.
오클랜드는 지난번에 얘기하시면서 그 자동차 절도뿐만 아니라 그냥 도둑들이 많다는 얘기 해주셨잖아요.
맞습니다. 네, 범죄가 전체적으로 많이 일어나는데 자동차 절도 더 심하고요.
네. 그런데 자동차 절도 비율도. 네. 네.
그리고 베이커스필드도 전국 5위로 굉장히 높았습니다.
예.
그런가 하면 캘리포니아주에서 자동차 운전할 때 가솔린 외에 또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게 있는데요.
네.
자동차 정비 비용입니다.
아, 정비 비용.
네,
그렇겠죠.
그렇군요.
전국에서
네.
네, 네.
가장 비싼 정비 비용을 기록한 곳은 보스턴이었습니다만 샌프란시스코와 프레몬트가 각각 전국 4위와 5위 그렇게 가장 비싸게 나타났고요.
예. 음흠.
그런가 하면 주차비 가장 비싼 곳에 샌디에고가 꼽혔습니다.
하하, 네.
그리고 또 교통사고가 날 가능성이 얼마나 많은지 이것도 기준으로 봤는데요.
예.
그 도시에 단연 캘리포니아주 도시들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전 주차비가 가장 비싼 곳은 단연 뉴욕이다 생각을 했는데 샌디에고로 나왔네요.
네. 네, 샌디에고였습니다.
네. 예.
그리고 교통사고 날 가능성 높은 도시의 LA가 보스턴, 워싱턴 DC, 발티모어와 함께 최악의 1위였고요.
공동 1위.
네, 공동 1위.
<laughs>
그 다음 2위도 역시 캘리포니아주 도시 오클랜드였습니다.
오클랜드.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캘리포니아주는 전국에서 운전하기 가장 힘든 도시에 자리했습니다.
에이고, 어떻게 하면 좋나. 이거 참 걱정이네요, 여기.
그래도 조심조심해서 잘 운전을 하고 계셔서요.
예.
운전 참 잘하는 주민들이 캘리포니아 주민이 아닐까 싶습니다.
Parking fee는 뉴욕이 제일 비싸긴 할 테지만 별로 그렇게 차를 타고 나가는 적이 없으니까.
네.
예, 뉴욕은 말이에요.
그렇네요. 그렇네요. 네, 맞네요.
뭐 항상 대중교통 이용하지 거기 자동차 몰고 나간다는 게 그게 상상이 됩니까?
네. 아, 그렇죠.
그거 뭐 다리 브릿지 한번 넘어가는데도 얼마인데 아이고 그거 자동차 못 몰아요.
네.
예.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박현경 기자였습니다.